안녕하세요. 자, 제가 지난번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배당을 많이 줬던 국내 ETF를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또 우리나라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미국 시장에서 베스트 ETF를 선정을 하려고 제가 이제 딱 sorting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은요, 보통 베스트 배당 ETF 그러면 딱 어떤 게 떠오르세요? 사실 제가 국내 ETF 고를 때는 배당을 가장 많이 줬던 대로 순서대로 뽑았어요. 근데 미국 시장에서 배당을 가장 많이 줬던 대로 ETF를 뽑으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굉장히 생소한 ETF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약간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아까 제가 처음 국내 ETF처럼 가장 배당을 많이 줬던 ETF를 뽑아라 이렇게 해서 딱 하잖아요. 그러면 top highest dividend yield 딱 그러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ticker 중에서 여러분들이 익숙한 ticker 아마 TSLY 정도는 우리 국내 투자자분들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실 텐데, 나머지 ticker들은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 미국에서 베스트 ETF, 뭐 best dividend ETF를 추천해달라 이러면 보통은 다들 이렇게 배당만 많이 주는 ETF보다 오랜 시간 운용을 하면서 꾸준하게 배당을 높게 줬던 ETF들을 추천을 하다 보니까 이 베스트 ETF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정의가 조금 우리나라랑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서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흔히 일반적으로 다들 이해하실 수 있는 highest dividend, 그러니까 가장 배당을 많이 줬던 ETF가 도대체 뭐냐? 그러면 지금 보여지는 이 ticker들이 미국 올해 지금 12월 초 기준이죠. 가장 배당을 많이 줬던 ETF들이고, 딱 배당 수익률을 보면 이거 실화야? 이거 거짓말 아니야? 라고 하는 숫자들이 나와요. 120%가 넘었다고요? 근데 80%가 넘었다고요? 배당 수익률이. 그죠? 어떻게 1년에 이렇게 많은 배당을 줄 수가 있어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ETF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ETF들이 굉장히 핫하고 배당 수익률만 보면 진짜 막 정말 너무 대단해 보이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안에 그러면 위험은 뭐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길게는 설명을 못 드리지만 제가 CYA랑 TSLY 이 두 개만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123%, 120%가 넘는 배당률 정말 실화야? 근데 배당만 보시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보통 이런 이제 ETF 같은 경우는 파생 상품, 구조화 상품을 가지고 보통 이제 구조를 만들다 보니까 인컴은 굉장히 극대화시켰는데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원금 손실도 되게 봐야 된다. 원금이 까지지 않는지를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1년 수익률이 생긴 지 1년밖에 안 된 ETF거든요. 마이너스 96%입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큰 거죠. 그죠? 제가 어떻게 보면 자기 살 깎아가지고 배당을 해준 거잖아요. 물론 배당을 많이 줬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 이런 거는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ETF ticker 중에서 TSLY는 눈에 굉장히 많이 익으시죠. 네, 저도 좀 놀랐는데요. 우리나라 고객분들이 공부 많이 하신다니까요. 그다음에 금융주식 편차가 제가 양극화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 TSLY 투자하시는 분도 되게 많고요. 상반기에 이 TSLY라고 하는 ETF만 1,000억을 넘게 들어갔어요. 우리나라에서. 자, 이거 생긴 지 1년 좀 넘었어요. 1년 11월, 작년 11월 달에 생겼으니까. 그런데 왜 TSLY가 인기가 많았고 도대체 이 ETF는 어떤 ETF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고 우리나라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테슬라에다가 covered call을 걸어서 income을 창출하는 ETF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covered call 전략을 설명을 드리면서 기억나시죠? 나스닥이나 뭐 S&P 같이 지수에다가 covered call 전략을 넣어서 여기에서 income을 받는 거는 저희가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이거는 뭐예요? 네, 굉장히 변동성이 심한 개별 종목에다가 covered call 전략을 얹혀서 배당을 주는 ETF예요. 그래서 일단은 전략도 굉장히 좀 특이하지만 이 income 보이는 걸 보면 이 수익률도 좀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주는 거 맞아? 라는 이런 수익률이 좀 나옵니다. 자, 아까 보셨던 것처럼 거의 80%가 가까운 수익률을 보였는데 얘네는 covered call도 그냥 covered call이 아니고 지금 보이면 synthetic covered call이라는 게 합성 covered call이라고 해서 실제 기초자산을 매수하지 않고요. 풋옵션과 콜옵션만 가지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옵션만 가지고 이렇게 income이 나오게끔 하다 보니까 일단 딱 느낌 오시죠? 예, 파생 상품에 대한 이해가 좀 빠삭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둘째는 테슬라라는 개별 종목에 한해서 파생 상품을 썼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식 변동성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테슬라라는 종목이 변동성이 심할 땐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변동성이 심한 종목은 그만큼 이제 파생 상품의 옵션 프리미엄도 그만큼 가격이 좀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높은 배당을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또 거꾸로 말씀드리면 뭐다? 그렇죠. 내가 지금 투자한 원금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걸 좀 염두에 꼭 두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번에 TSLY가 올해 우리나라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피킹을 당할 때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당도 좋았지만 요번에는 올해 테슬라가 어땠어요? 좋았잖아요. 연초 대비 쫙 올랐죠. 그리고 한동안 횡보했단 말이에요. 자, covered call의 전략 중에 가장 좋은 게 횡보하거나 떨어지더라도 조금 떨어져야 covered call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올해는 딱 이게 맞아 떨어졌어요. 전략이. 그러다 보니까 YTD return, 그러니까 올해 연초 대비해서 이 실제 TSLY의 ETF 투자하셨던 분들의 원금도 올랐고 배당도 굉장히 좋았던, 그러니까 올해는 딱 전략이 유효했던 한 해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단 이게 수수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0.99라는 ETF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수수료율을 부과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다른 ETF에 비해서는 좀 뭐랄까 그래도 규모가 좀 있는 편이지만 기존의 다른 우리가 지금 여지껏 봤던 뭐 슈드라든지 제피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아주 낮은, 그러니까 유동성이 그러니까 아주 크게 아직까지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ETF예요. 왜냐면 생긴 지 1년밖에 안 됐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생긴 지는 얼마 안 됐고 수수료는 굉장히 비싸고 올해 굉장히 좋은 수익을 거뒀지만 올해의 수익, 그러니까 과거의 수익이 미래의 수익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 이런 게 그래서 인기가 많았구나라고 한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긴 해서 제가 소개는 시켜드렸습니다만, 아, 파생 상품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굉장히 리스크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TSLY 같은 이런 ETF를 만든 자산운용사도 요즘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 ETF를 만든 자산운용사가 일드맥스라고 하는 자산운용사인데 요즘에 미국에서 아주 핫하게 떠오르는 자산운용사입니다. 자, 이 일드맥스는요, 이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1년 좀 넘은 것 같긴 한데, 자, 이 자산운용사의 특징은 뭐다? 그러니까 왜냐면 얼마나 많은 자산운용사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이 자산운용사가 딱 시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인기를 끌으려면 뭔가 좀 남들 안 했던 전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어떤 전략을 했냐면, 얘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수에다가 covered call을 넣은 게 아니라 얘네는 다 개별 종목에다가 covered call, 파생 상품 전략을 썼어요. 그래서 제일 유명한 게 TSLY가 제일 유명하고 이게 빵 터졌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일드맥스를 기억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 다음 이어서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플랫폼, 구글 같이 여러분 지금 빅 테크, 그죠? 미국을 이끌고 있는 빅 테크를 모두 다 이렇게 지수화해서 covered call 전략을 써서 월배당 income형 ETF를 만든 자산운용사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또 이제 이런 것들에 되게 좀 관심이 많고 또 파생 상품을 잘 아시는 분들은 일드맥스 자산운용사의 ETF들을 또 재밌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아, 요즘에 이런 트렌드와 아, 이런 상품도 있었구나라고 제가 소개는 시켜드렸습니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미국에서 추천하는 베스트 ETF다라고 하면 이렇게 단순히 배당만 많이 주는 ETF를 얘기하지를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미국 월스트리트라든지 US투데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전문 투자자들이 미국에서 가장 베스트 ETF, 배당을 많이 주는 베스트 ETF를 선별하시오 그러면 항상 나오는 ETF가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VIG, VYM, 슈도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다섯 개 중에서 제가 3번의 슈도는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뱅가드에서 나온 VIG와 VYM이라고 하는 이 ETF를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항상 넘버 1, 2에 들어가 있어요. 이 VIG하고 VYM은요, 미국 나 배당주 좀 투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슈도와 함께 가장 인기가 많은 ETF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사실은 슈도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오히려 미국 본토에서는 VIG와 VYM이 훨씬 더 인기가 많다고 해야 되나요? 왜냐면 규모가 더 커요. 자산 규모를 일단 보세요. 84 billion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아마 100조가 넘습니다. 뭐 규모가 비교가 안 되죠. 자, 그다음에 VYM도 60 billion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75조 정도 됩니까? 자, 일단 비교하실 수 있는 규모만 보더라도요. 자산 규모가 뭐 100조, 뭐 70조 정도 되니까 굉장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보통 베스트 ETF 하면 일단 오랫동안 운영이 됐고, 그다음에 규모가 굉장히 크고, 그다음에 인지도가 높고, 그다음에 또 뭐다? 비용이 낮을 것. 자, 비용을 보면 예, 슈드랑 함께 0.06이라고 하는 굉장히 낮은 수수료를 부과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일단 오랫동안 장기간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VIG, VIM 12월 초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을 딱 봤어요. 어? 봤더니 잠깐만. 고배당이라면서요. 배당 많이 준다면서요. 그죠? 자, 근데 배당 수익률이 영 시원치 않은 것처럼 느껴지시죠? 아니, 1.953%면 우리나라 국내 ETF보다 배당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제 올해는 그렇다는 건데요. 이게 장기간으로 보면 또 데이터가 약간 달라요. 자, 그리고 지금 주가 수익률을 잠깐 볼까요? 주가 수익률을 보면요. 배당주인데도 불구하고 주가 수익률이 꽤 괜찮죠. 특히 VIG가 올해 10%가 넘는 좋은 성과를 좀 나타낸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올해는 이렇게 수익률을 나타냈는데요. 얘네는 왜 그러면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면서 추적해 보시면 얘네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한번 딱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VIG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자, 뱅가드에서 나왔던 이 VIG라는 이름의 ticker를 가진 이 ETF는요. 배당 성장에 집중하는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10년 이상 연속으로 배당금을 늘린 기업에 투자를 하는데요. 그러면 배당 성장에 투자하는 거면 슈드랑 비슷하지 않아? 네, 슈드랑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요, 투자자분들이 VIG랑 슈드를 두 개를 같이 비교해 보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비슷한데 이 VIG하고 슈드는요. 슈드는 약간 다우존스 지수 인덱스를 따라한다면 VIG는 S&P 500 인덱스를 따라해서 두 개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똑같이 배당 성장에 투자를 하는데, 자, 그래서 보시면 규모도 굉장히 크고 올해 배당률은 좀 낮았지만 일단 주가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던 거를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top holdings, 그러니까 어떤 종목에 투자하는지를 보면 이 ETF의 성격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엑슨모빌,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해주면서 성장성이 뛰어난 빅테크 기업이 일부 들어가 있다는 게 아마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근데 슈드를 비교해 보시면 슈드는 확실히 IT 쪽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기억나시죠? 산업재라든지 헬스케어 쪽에 좀 포커스가 돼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다르고요. 그다음에 VIG는요. 투자 대상 종목 자체가 300개가 넘거든요. 근데 슈드는 100개 정도에서 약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투자 대상 종목도 사실은 VIG가 훨씬 더 많은 종목에 골고루 분산 투자돼 있다. 이것도 약간 다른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배당을 투자하는 이유는요. 배당을 꼬박꼬박 받으면서 안정적인 인컴이 들어오는 것도 좋지만 배당주의 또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주가가 출렁거릴 때 생각보다 크게 변동성이 없다라는 점인 것 같아요. 그죠? 작년에 2022년에 기억나시죠? S&P 500 얼마나 많이 떨어졌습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VIG ETF 같은 경우에는 사실 S&P 500 떨어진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양호한 성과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주가가 올라갈 땐 또 같이 또 따라 올라가 줍니다. 그래서 딱 과거 데이터, 얘가 2006년에 생긴 ETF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보면 와, 생각보다 시장 변동성에 굉장히 잘 방어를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VIG 대비 VYM이란 ticker를 가지고 있는 이 ETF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일단 VIG보다는 약간 규모가 작습니다. 뭐 작아도 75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배당은 VIG보다 살짝 좋았는데요. 이건 뭐냐면 딱 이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VIG는 배당 성장에 포커스가 돼 있다면 이 VYM, 뱅가드 High Dividend Yield Index는요. 네, high dividend, 즉 고배당에 포커스가 돼 있어요. 배당을 높게 주는 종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하고 비교해 보시면 들어가 있는 종목 자체가 빅테크보다는요. 엑손모빌, JP모건 체이스, 자, 존슨앤존슨 뭐죠? 배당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에너지, 헬스케어, 금융주 쪽에 좀 더 많은 포션이 들어가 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마찬가지예요. 얘네도 변동성이 그렇죠. 2008년 그때는 좀 예외로 한다 하더라도요. 지금까지 주가가 왔다 갔다 했던 변동성 대비해서는 굉장히 잘 방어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VYM하고 VIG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면 VYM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요. 최근을 보면 아, 별론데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우리가 이걸 지금 1년만 투자할 게 아니잖아요. 뭐 한번 배당주 들어가시면 5년, 10년 장기간으로 보실 텐데 5년, 10년 장기간으로 보면 볼수록 장기간 지금 나오는 이 성장률, 이 수익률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이 가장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제가 VYM하고 VIG를 이렇게 딱 비교를 해놓고 보니까 더 눈에 확실히 보입니다. 최근 단기간으로 보면 VYM이 좀 더 좋은 성과를 보이는 것처럼 보이시는데요. 실제 5년, 10년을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5년, 10년 장기간으로 가면 갈수록 VIG에서 나오는 수익률과 성과가 훨씬 더 돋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장기간 운용하면서 이 큰 규모를 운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성과를 꾸준하게 내줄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2006년에 생기고 난 이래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7%, 9% 이렇게 꾸준한 수익률을 내주고 있다는 게 이 두 ETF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리고 종목들이 약간씩 다르다는 것도 제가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얘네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잖아요. 뱅가드 자산운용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딱 나와 있어요. 이 전략이 뭐다? VIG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10년 이상 지속적으로 배당을 성장시킨 기업에 투자합니다 라고 딱 명시가 돼 있고요.
VYM은요. 딱 보이시는 것처럼 high dividend yield. 여기는요. 고배당을 주는 기업에 집중합니다 라고 딱 아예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비슷해 보이지만 두 개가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제가 이거 한글로 다시 한번 딱 정리를 해보면 10년 이상 연속적으로 배당금을 인상한 기록이 있는 기업이 포함된 S&P에서 나오는 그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이 ETF가 바로 VIG고 VYM은 평균보다 높은 배당 수익, 고배당을 추구하는 기업에 투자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VIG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배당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들을 투자하고 있는데 VYM은 배당 수익률이 높은 거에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변동성이, 그죠? VYM이 조금 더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레포트상에서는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섹터도 보면은 약간 달라요. VIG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양합니다. 그죠? 이제 배당 성장을 하는 여러 가지 기업에 투자하고 있다 보니까. 근데 VYM은 확실히 배당을 많이 주는 섹터, 금융, 에너지, 유틸리티, 인프라 이런 쪽에다가 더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두 ETF의 차이를 좀 보시면 아마 투자를 선택하실 때 어떤 ETF가 나하고 더 잘 맞는 ETF일까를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지금 미국에서 추천하는 베스트 ETF 5개 중에서 1등, 2등 하고 있는 VIG와 VYM을 제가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슈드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ETF가 있는데 슈드는 어떤 거하고 가장 많이 비교된다고요? 네, VIG랑 가장 많이 비교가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왜냐면 둘 다 똑같이 10년 이상 배당을 연속적으로 성장한 이력이 있는 그 기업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투자되어 있는 섹터가 VIG가 훨씬 더 많아요. 종목이 여기는 300개, 여기는 100개. 자, 그 다음에 VIG가 좀 더 오래됐고요. 규모도 약간 더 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슈드가 더 인기가 많지만 미국에서는 VIG도 굉장히 많이 투자하는 이 배당 성장 ETF이기 때문에 이 두 개 같이 비교해 보셔도 여러분들이 어떤 ETF를 가지고 장기적으로 내가 배당 수익을 누리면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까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두 개 그리고 또 플러스 슈드까지 같이 한번 비교해 드렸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 그 뒤에 있는 ETF도 결코 나쁘지 않아요. 규모도 굉장히 크고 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지 않았던 나머지 뒤에 있는 ETF 제가 다시 한번 구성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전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